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안과입니다. 본 영상은 백내장 수술 당일 병원 도착부터 수술 후 퇴원 시까지 환자분께서 경험하실 상황과 정보를 미리 알려드림으로써 편안한 마음으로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수술 당일 환자분께서는 안과 외래와 통원수술센터를 거쳐 수술실로 입실하시게 됩니다. 수술을 마친 뒤에는 회복실에서 안정을 찾고 퇴원하시게 됩니다. 수술 당일 환자분께서는 보호자와 함께 신관 일 층 안과 외래에 오전 일곱 시까지 오시게 됩니다. 간혹 불이 꺼져 있는 경우가 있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들어와서 앉아 계시면 됩니다. 안과 외래에서는 세 가지 검사를 시행하고 수술 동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첫째, 시력 검사를 통해 양쪽 눈의 시력을 측정합니다. 둘째, 자동 굴절 검사를 통해 근시, 원시, 난시의 정도를 측정합니다. 셋째, 세극등 검사를 통해 눈의 이상을 확인하는데 검사 시 다소 눈이 부실 수 있습니다. 정확한 검사를 위해 턱과 이마는 가까이 붙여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백내장 수술 과정과 가능한 합병증, 수술 후의 관리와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듣고 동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때 질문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검사와 동의서 작성이 완료되면 인솔자와 함께 신관 이 층 통원수술센터로 올라갑니다. 통원수술센터에 환자분 모두가 도착하신 것을 확인한 뒤에는 한 분씩 탈의실로 들어가 환자복으로 갈아입고 수술모를 착용합니다. 환자복과 수술모를 착용하신 분은 안정상태에서 혈압을 잽니다. 혈압을 잰 뒤에는 침대에 누워 정맥주사를 통해 수액을 맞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수술 전 안약을 투여합니다. 이는 동공을 확장시키기 위한 산동제로 약 십 분 간격으로 삼 회 이상 수술하는 쪽 눈에 넣습니다. 통원수술센터에서 대기하시는 동안 환자 본인 확인과 수술 전 준비사항에 대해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환자분 이름 말씀해 주세요.
이러한 과정은 수술을 마칠 때까지 여러 번 반복되는데, 이는 환자분의 안전과 정확한 수술을 위한 조치이므로 다소 번거로우시겠지만 협조 부탁드립니다. 수술 전 대기시간 동안 화장실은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지만 산동제를 점안한 상태에서는 시야가 흐려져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 가급적 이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은 예정된 스케줄에 따라 한 분씩 순서대로 진행되며 퇴원은 수술 순서에 관계없이 오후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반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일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통원수술센터는 환자분의 대기 공간으로 보호자의 출입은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보호자분들께서는 통원수술센터 앞에 마련된 대기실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순서가 되면 환자분께서는 침대에 누운 상태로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수술실은 감염 예방과 병균 서식 차단을 위해 내부 온도를 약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로 유지하고 있어 환자분들은 다소 춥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불과 온풍기를 통해 최대한 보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수술실 안으로 들어가면 수술실 침대로 옮겨지게 되며 환자분의 성함과 생년월일, 수술 부위를 재차 확인합니다. 이를 타임아웃이라고 하는데 의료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수술을 하기 위한 표준 확인 절차입니다.
타임아웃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과 의사 강형주입니다. 안전한 수술을 위해 환자 확인을 시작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윤구로입니다.
예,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십니까?
구십오 년 사월 오일입니다.
수술하실 부위가 어떻게 되십니까?
오른쪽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수술할 수술 준비 모두 되었습니까?
네, 됐습니다.
타임아웃이 완료되면 혈압계, 산소포화도 측정기 등 여러 가지 모니터를 거치하고 본격적으로 수술을 준비합니다. 수술하는 쪽 눈의 국소 마취가 완료되면 환자분께서는 화면과 같이 현미경과 천장이 보일 것입니다. 수술 시작 후에는 현미경의 밝은 빛을 집중해서 응시하고 계십시오.
수술이 끝나면 수술 부위에 안연고를 바르고 거즈로 드레싱을 시행합니다. 이후에는 다시 통원수술센터 회복실로 돌아와 약 두 시간 정도 안정을 취합니다. 퇴원할 때에는 거즈 드레싱은 제거하고 투명하고 딱딱하게 제작된 안전한 안대를 하고 가시게 됩니다. 이제 백내장 수술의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저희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안과는 편안하고 안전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환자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